트럼프의 속내를 굳이 우리가 까보자면 판을 깔고 있는 게 아닌가. 어차피 암호화폐 시장에는 먹을 게 많다. 리플이 이번에 신의 한 수를 뒀습니다. 뭐냐면 트럼프한테 딱 달라붙었어요.
네네.
비트코인 100만 달러 가면 리플은 어떻게 되겠어요? 훨씬 더 많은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지 않을까?
아.
그러면 뭐 리플 투자자들이 굳이 뭐 여기서 2달러에 그렇게 연연할 필요가 있을까? 앞으로 한 5년 안에 규모가 한 10배 정도 될 걸로 시장은 예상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 트럼프 정부가 이거 상당히 좀 재미있는 이벤트인 것 같은데 암호화폐 관련 이 범죄자들을 무더기로 면책 및 수사 종결을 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또 들리더라고요. 이에 트럼프의 가족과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이 바이낸스 사이에 뭐 빅딜이 추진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음모론적인 성격의 시나리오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트럼프가 이 암호화폐 쪽에서 약간 뭐 관세 노이즈 때문에 사실 그쪽에 그 대부분의 시장의 시선이 쏠려 있는 가운데 이 암호화폐 쪽에서 조용히 이런 행동을 취하는 속내는 무엇일까요?
일단 표면적으로는 정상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잘못된 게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있다. 사실 이 무슨 큰 사기가 있어서 큰 잘못을 저질러서 감옥에 있는 게 아니고 암호화폐를 공격하고 짓누르려는 차원, 이 반암호화폐 군대라고 하는 그런 이 주체가 만들어져서 바이든 정부에 거기 이제 행동대장이 게리 겐슬러라는 친구였습니다.
네. 아.
그냥 다 가서 잡으러 다니고 소송 걸고 못 살게 굴고 쫓아내고 배척하고 이래 왔는데 이게 이 전체적인 시대적 흐름에 맞지 않다라는 거죠.
아. 음.
이걸 우리가 언제까지 배척할까? 인터넷이 사기라고 언제까지 배척할 수 있을까? 모두가 컴퓨터를 들고 이 핸드폰에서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이 시대에 인터넷을 사기라고 쫓아낼 수 있을까? 아니다 이거죠. 그러면 암호화폐를 빨리 받아들이는 게 더 좋은 선택이 아닐까? 이게 정상적인 접근인데 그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데 이제 말씀하신 트럼프의 속내, 또 속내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과정에서 또 더 많은 걸 얻으려는. 트럼프의 속내를 굳이 우리가 까보자면 이 사람이 또 이걸 통해서 얻으려는 게 있겠죠. 굳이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면 이 판을 깔고 있는 게 아닌가. 어차피 암호화폐 이 시장에는 먹을 게 많다. 그럼 우리가 더 먹어야지. 판을 깔아놓고 미국이 이 코인을, 특히 이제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럼 이제 사야 된다는 얘기인데 살 걸 알아요, 본인이. 그럼 사기 전에 뭔가 전략적인 접근을 할 텐데 이 사람은 사업가니까. 만약에 이런 접근을 해보면 제가 사는 동네에 이제 학교가 새로 세워졌어요. 몇십 년 전에. 그런데 그 땅을 공짜로 줬습니다. 학교에. 기증을 했어요. 그냥 공짜로 드릴게요. 그래 놓고 학교가 들어오니까 이 주위에 있는 모든 건물들 땅값이 다 올라갑니다.
아.
이 사업가라면 여기다 학교를 본인이 건축해서 짓는다, 개발자다 하면 이 주위 땅을 먼저 사죠.
그런 전략이다 이거죠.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준비금으로 산다면 또 다른 알트코인을 비축금으로 산다면 그 전에 뭔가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런 움직임의 일환이 아닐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해석해 봅니다.
아무래도 이 트럼프가 이 부동산 개발업자다 보니까 방금 말씀해주신 그런 표현에 따라서 정말 약간 좀 물밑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겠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럼 이번에 좀 알트코인 얘기 좀 해보겠는데, 알트코인도 이 뭐 비트코인 자체가 워낙 힘을 쓰지 못하다 보니까 하락장을 맞아서 리플 또한 뭐 2달러 지지선 붕괴 위기에 놓였다 이런 얘기들이 약간 기술적 분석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 2달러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에 큰 하락이 있을 것이다 그런 전망도 있거든요.
네.
어떻게 보시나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2달러는 굉장히 상징적인 그런 지지이기도 하거든요. 그 2달러가 그냥 심리적인 지지, 2달러니까 1달러, 2달러, 3달러 그걸 수도 있지만 2021년 고점이었습니다. 정확히는 1달러 90센트 정도. 거기가 고점이었는데 그러면 사람들 생각에 이 고점이니까 강력 저항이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저항을 맞이하다가 뚫어냈거든요. 그러면 한번 뚫은 데는 이제 그 다음은 지지로 작용을 합니다. 지지란 건 잘 안 뚫리니까 지지거든요.
그렇죠.
받쳐준다. 그래서 특별한 상황이 없이 그냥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흘러간다면 이게 뚫을 게 밑으로 꺼지기는 어려울 거라고 봐요. 그런데 만약에 충격이 온다면 시장에 아까 말씀하신 무슨 경기 침체라든가 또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블랙스완이 온다든가 해서 뭐 비트코인이 7만 달러까지 뭐 그 밑으로까지 꺼진다 그러면 뭐 리플도 무사할 수가 없죠. 그래서 리플만 빠지는 게 아니고 전체 코인 시장이 붕괴된다면 2달러 밑으로 빠진다는 거지 리플만 무슨 문제가 있어서 빠지는 건 아니죠.
그리고 SEC와 리플 간의 소송이 마침내 이제 종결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고점 대비 반토막 났었던 XRP가 법적 리스크를 이겨내고 또다시 상승세를 탈 기회가 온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지금 리플한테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리플이 이번에 신의 한 수를 뒀습니다. 뭐냐면 이 트럼프한테 딱 달라붙었어요.
네네. 네네. 아, <laughs> 그렇죠. 네.
이 트럼프 당선의 가장 큰 수혜자는 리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리플이 얼마나 소환이 좋냐면 사실 작년 대선 있기 바로 전에 리플의 공동 창시자가 크리스 라슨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해리스한테 이 돈을 갖다 줬습니다. 1,000만 달러가 넘는 돈을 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아, 큰일 나는 거 아닌가. 그러다 트럼프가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트럼프가 딱 당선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리플 큰일 났다. 그러고 있는데 딱 보니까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트럼프한테 돈을 준 거예요. 그리고 또 이 고문 변호사가 있어요. 최대 법률 책임자. 이 사람도 트럼프한테 달라붙어서 아이고 형님 우리가 이렇게 다 도와드렸어요. 그리고 또 돈을 막 어마어마하게 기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리스 라슨이라는 아까 그 친구는 야, 넌 저 찌그러져 있어 하고 이제 밀어버리고 그리고 이 친구는 아직까지 조용히 있어요.
그리고 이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나서서 트럼프랑 악수하고 또 무슨 중요한 이벤트 있을 때 찾아가고 또 백악관에서 이번에 암호화폐 행사할 때도 거기 갔어요. 초대를 받아서. 이런 거 보면 아, 트럼프한테 예쁨을 받고 있구나. 리플이 아직까지 힘들었던 부분이 물론 이제 소송 때문에 할 수 있는 걸 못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이제 그런 그 압력으로 인해서 사업을 할 수가 없었어요. 미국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해외에서, 일본에서, 한국에서, 필리핀, 동남아 이런 데서 뭐 ODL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사업을 확장하고 뭔가를 이루고 막 했는데 시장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홈타운에서 미국에서 사업을 마음껏 확장할 수 있는 그런 판이 깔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뉴욕에서 그 custody, 수탁 서비스 할 수 있는 그 라이센스도 작년에 취득을 했습니다. 인수합병을 했는데 custody 회사를. 이 선견지명인지 어떻게 이거랑 딱 맞아 들어가는 거죠. 미국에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리플 이리 와. 마음대로 해. 이렇게 해주니까 리플이 이제는 날개를 단 게 아닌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거 뭐 이제 앞으로 미끄러질 수는 있죠. 잘못하면. 그렇지만 이제는 발목을 잡고 잡아뜨리려는 그런 세력은 없어졌으니까 이제 이 공평한 게임을 할 수 있다. 그것만으로도 리플한테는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그리고 이제 리플 생태계에 그런 움직임을 받아서 굉장히 많은 그 움직임이, 긍정적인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리플이 발행한 그 RLUSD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 그런 것들도 지금 굉장히 좋은 반응이 보여지고 있고, 또 거기에 나아가서 DeFi에, 메타버스에, AI에 뭐 이런 것까지 막 이제 다들 와서 결제 시스템도 우리가 한다.
맞아요. 네.
POS 이런 것까지 막 붙어주니까 리플이 예전에는 그냥 송금만 하는 이런 은행들만 사용하는 이런 걸로 이제 인식이 돼 있었는데, 이제는 미국 내에서 이 금융권들과 연계하는 은행들과의 서비스, 그리고 다른 그 블록체인과 경쟁도 할 수 있는 DeFi라든가 다른 유틸리티까지도 장착된 그런 시스템이 될 수 있겠다. 이런 가능성이 생기면서 리플이 큰 가능성이 열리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앞서 그 2달러 지지선 붕괴 가능성과 또 연계를 해보면은 사실 뭐 관세라든지 정말 또 경기 침체가 세게 온다든지 그러면은 뭐 단기적으로는 그 지지선을 하향 이탈할 수 있지만은 방금 말씀하신 그 다양한 호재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것들이 순차적으로 잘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은 뭐 사실 붕괴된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에 또 반등해서 또 의미 있는 가격을 형성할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렇죠. 지금 그 다른 관점으로 보면 뭐 비트코인이 예를 들어서 7만 달러 밑으로 꺼질까 봐 막 가슴 졸여가면서 밤잠을 못 이루시는 분은 없거든요. 뭐 꺼져봐야 다시 올라가겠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비트코인이 다시 여기서 뭐 잠깐 흔들릴 수는 있어도 어쩌면 여기서 바로 가고 결국은 뭐 10만 달러 가고 뭐 100만 달러도 가겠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 가면 리플은 어떻게 되겠어요? 훨씬 더 많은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러면 뭐 리플 투자자들이 굳이 뭐 여기서 2달러에 그렇게 연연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리플 소송 종결 소식이 사실 리플에 국한된 게 아니라 어떻게 본다면은 이 알트코인과 관련해서 약간 상징적인 그런 이슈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코인들도 아무래도 좀 활성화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리플 외에도 좀 주목할 만한 코인이 있을까요?
소송 관련해서는 리플 말고도 소송에 연루된 코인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뭐 코인베이스 소송이고 바이낸스 소송이 있는데 거기서 지명된 코인들이 있어요. 야, 니들도 증권이니까 안 돼. 얘네들 상장 폐지해. 그래가지고 또 로빈후드는 몇 개 코인을 상장 폐지하기도 했어요. 그런 코인들이 우리도 혹시 언젠가는 SEC한테 끌려가서 증권이라고 뭐 잘못되는 게 아닐까 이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리플 소송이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서 아, 그렇지.
네.
XRP 자체는 증권이 아니네. 맞네. 이러면서 확신을 얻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코인들이 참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코인베이스 소송에 연결되어 있는 코인들이 솔라나, 에이다, 폴카닷, 엑시인피니티, 파일코인 뭐 이런 코인들인데, 근데 이제 또 그런 코인들이 리플 소송이 마무리됐다고 떡상할까? 이제 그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리플 소송이 마무리되는 건 벌써 선반영이 됐습니다. 리플이 승리하는 그 시나리오는 벌써 호재가 선반영이 돼서 이번에 뭐 깔끔하게 마무리된다고 해서 더 오를 것 같진 않아요. 그것 때문에. 벌써 다 올라 버렸으니까. 사실 2023년에 리플 승리 소식이 발표됐습니다. 그때 막 60% 올랐어요. 그리고 또 중간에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율됐다. 항소가 뭐 취소됐다. 그러면서 또 오르고 또 오르고. 그걸 그냥 이만큼 먹을 걸 중간에 계속 나눠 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뭐 그렇게 큰 그런 이 상승폭이 낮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러면 이제 소송 관련 다른 코인들도 리플 소송 마무리됐다고 해서 막 갑자기 달리는 건 아니고 이제 정정당당한 게임을 할 수 있다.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거니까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걸 마음껏 이제 펴 보이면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열심히 개발 중인 코인들, 또 리플이 예쁨 받고 있다면 미국 코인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 미국 코인? 개발하고 있는 코인? 그런데 좀 관심을 가져본다든가, 또 어쩌면 XRP처럼 ETF를 기다리고 있는 코인들도 있을 수 있겠고, 그런 코인들에 관심을 가지면 좀 안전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트럼프 일가가 설립한 암호화폐 플랫폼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는 것이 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앞서서도 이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 패권의 핵심 역할을 담당해 줄 것이라고 강조를 했는데, 그래서 테더의 USDT, 방금 리플 스테이블 코인도 말씀하셨고요. 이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이건 너무 좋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늘어난다는 건 코인 시장이 커진다는 의미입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알트코인이거든요. 알트코인. 비트코인이 할 수 없는 얼터너티브, 대안으로 코인을 만들어내는 게 알트코인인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바로 그겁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코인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RWA. RWA는 실물 자산의 토큰화. 그게 바로 증거로, 예시로 보여진 게 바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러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그냥 사기가 아니고 진짜로 달러를 백업해서 이 블록체인 위에서 사용이 되네? 그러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사용된다는 건 이더리움에서 사용된다면 이더리움 가스비가 지불이 되고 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이더리움 생태계가 활발해지는 게 됩니다. 리플 스테이블 코인 통해서 리플 생태계가 활발해지고 솔라나가 활발해지고 에이다가 활발해지고 이렇게 모든 코인 생태계가 좋아지게 되는 거거든요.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그런데 이제 달러 스테이블 코인 하니까 또 여러 다른 의견이 있잖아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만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이고 다른 건 없나? 유로 스테이블 코인은 없나? 유로 스테이블 코인도 있거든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도 있고 모든 나라의 스테이블 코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디지털 세계다 보니까 달러 스테이블 코인 사면 되지 뭐 굳이 또 유로 스테이블 코인을 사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강자 독식이 되는 거죠. 이 전체 스테이블 코인 이 시총에서 이 점유율을 보자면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한 94% 정도가 됩니다. 유로 스테이블 코인은 0.2%. 뭐 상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존재감이 거의 없다. 다른 나라 코인 뭐 원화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고 거의 뭐 없다시피 하는 거고. 그러니까 그냥 달러 스테이블 코인만 그냥 스테이블 코인으로 간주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달러 스테이블을 통해서 많은 게 이루어지겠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고, 지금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가 대략 한 2천억 달러가 좀 넘거든요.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의 미래가 있다 보니까, 좋다 보니까 특히 미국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이 효자 노릇을 하고 있어요. 지금 달러가 탈달러화가 시작되면서 달러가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를 사다가 또 1대1로 백업을 해주니까 그러면 괜찮네? 얘네들이 국채를 소화해주고 있어요. 2천억 달러의 규모를 소화해주니까 그럼 받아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미국이 이 발빠르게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지지하고 막 이걸 통과시키려고 노력 중인데, 예, 제 예상으로는 뭐 한두 달 안에는 통과가 될 것 같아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더 이 정부적인 차원에서 밀어주고 법안이 만들어지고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그런데 이제 스테이블 코인 법안 내용을 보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1대1로 딱 백업이 돼야 된다. 예를 들어서 뭐 1억 달러를 발행해 놓고 달러를 뭐 5천 뭐 만 달러 이것만 갖고 있으면 안 된다. 정확하게 1억 달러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발행했다는 건 그만큼 달러 또는 국채를 사야 된다는 의미니까 미국한테 너무 좋죠.
네.
효자 노릇을 하는 거고 밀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 어차피 같이 가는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달러를 견제하는 게 아니고 코인이 함께 가는 거고 도와주는 거거든요. 앞으로 한 5년 안에 이 스테이블 코인 규모가 한 10배 정도 될 걸로 시장은 예상하고 있어요. 여러 전문가들의 의상이 다른데 대략 뭐 낮게는 뭐 5배, 많게는 뭐 20배까지도 있던데 그럼 평균적으로 내보면 대략 한 5년 안에 한 10배 정도는 되겠다.
네네.
그러면 코인 시장이 그만큼 더 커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1차적으로는 그런 달러 기반 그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 뭐 리플이라든지 그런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직접적으로 일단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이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코인 시장 규모가 커지는 거니까 뭐 결국에는 비트코인에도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너도 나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리플 같은 경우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 이제 국채를 사야 되잖아요, 이걸요. 근데 이걸 내 돈으로 사는 게 아니고 발행하면 누가 산단 말이죠. 기관들이 와서 사면 남의 돈 가지고 국채 사서 그 이자를 내가 먹는 겁니다. 내가 먹어요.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이 산 사람한테 이자를 주는 건 이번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서 못하도록 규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자를 나눠줄 수는 없고 이자는 그냥 리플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다 100%. 그러면 이거 뭐냐, 남의 돈 갖고 돈 버는 거니까 손 안 대고 코 푸는 그런 격입니다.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모두가 원하는 그런 거예요. 코인 프로젝트 했다가 안 되면 뭐 해킹 당하고 뭐하고 너무 스트레스가 많은데 이거 했다가 또 안 되면 어떡하고 또 투자자들이 등 돌리면 어떡하나. 스테이블 코인은 잘못될 게 없어요. 미국 정부가 뒷받침해주고 있으니까 국채가 뭐 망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니까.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 너무 좋은 선택이 되는 거고 너도 나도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막 미국 대통령까지 나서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있는 거죠.
<laughs>
The most powerful AI chips in the world will be made right here in America.
保留采取一切。
With Taiwan Semiconductor.
We have them made by TSMC.
TSMC forms new and deeper roots in America.